안녕하세요. 국제인증센터 대표 인증도사입니다. 이전 시간에 다른 챕터에서 설명드린 QC 공정도의 타이틀 항목에 대해 설명드린 내용입니다. 안 보신 분은 시청하고 오시면 다음 과정이 이해가 빠를 수 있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점선 표시된 플로우 차트 및 프로세스 작성 시 설정하는 공정도시 기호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공정도시 기호를 알면 육 sigma 매핑, 사업계획서, 부서별 업무 플로우 차트, 업무 절차서 등 다양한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용이합니다. 특히 IATF 모든 절차서는 플로우 차트 도시 기호로 프로세스화하는 것이 규정으로 명시되어 있어 반드시 필요한 공정도시 기호입니다. 모든 프로세스 및 표준서는 엑셀이나 피피티로 활용하여 작성하였습니다. 작성 시 상단 메뉴에서 삽입을 선택하고 표를 선택한 후 열과 행을 원하는 범위를 마우스로 설정하거나 직접 열과 행 설정하면 쉽게 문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. 공정 간 순위를 설정하고 공정도시 기호 삽입할 플로우 차트에서 외주 공정, 우리의 주공정, 우리의 서부 공정 셀 칸을 만듭니다. 그리고 우리 공정의 흐름을 표시할 수 있는 도시 도형으로 일 번 원재료의 외주에서 우리 회사에 입고되는 공정으로 역삼각형은 소재 및 제품의 입고, 저장, 출고를 표시합니다. 이 번 다이아몬드 도형은 제품 및 재료의 검사를 표시합니다. 삼 번 원형은 제품의 생산 공정 및 포장 공정을 표시합니다. 사 번의 원형의 다이아몬드 표시는 메인 공정을 하면서 검사를 해야 하는 도시 기호입니다. 오 번은 메인 공정에서 검사와 함께 수량을 파악하라는 도시입니다. 육 번 원형의 K 표시된 것은 컨베이어를 태우는 공정입니다. 칠 번 원형의 H 표시는 수작업을 해야 하는 공정입니다. 이것만 알면 쉽게 프로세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. 다음 챕터에서는 직접 프로세스를 작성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알림 설정, 좋아요, 구독해주시면 계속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